여러분, 묘지에 가면은 주로 빠지지 않고 쓰는 글이 있습니다. 언제 태어났고 출, 언제 졸, 예, 세상을 떠났는가 하는 그런 짤막한 글입니다. 그런데 미국이나 외국에 가면 주로 태어난 시점 그리고 사망한 시점을 적고 중간에 하이픈 선을 하나 긋습니다. 선, 하이픈이죠. 이 선을 보면서 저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야, 이 사람이 이 세상에 살 때 어떤 삶을 살았는지는 모릅니다. 단지 선 하나입니다. 출생과 사망 사이에 선 하나로 살다 죽고 그것만 흔적으로 남습니다. 그 사람이 세상에 살 때 아무리 돈이 많고 뭐 떵떵거리면서 살아도 건물이 뭐 몇 개나 되고 그렇게 살아도 그냥 선 하나입니다. 엄청 부자로 살았다 해가지고 중간에 하이픈이 뭐 일 미터 아니면 뭐 열 개 이렇게 걷지 않습니다. 그냥 짤막한 선 하나로 끝납니다. 또 그 사람이 세상에 있을 때 뭐 대통령을 했건 뭐를 했건 뭐 대단한 사람이건 관계없습니다. 그냥 선 하나입니다. 아이젠하워나 케네디나 누구나 선 하나로 끝납니다. 여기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야, 우리가 죽으면은 어떤 흔적으로 남을까? 아무리 대단해도 선 하나로 우리의 삶은 요약이 됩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가 좀 서글프게도 말하면 우리의 인생은 먼지와 같다, 또 안개와 같다는 말을 하게 됩니다. 살아있을 때는 뭐 대단한 것처럼 보여도 딱 죽는 순간에 그냥 먼지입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바람 훅 불면 없어집니다. 그리고 안개입니다. 햇빛만 나면 그냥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안개. 그것이 우리 인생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너무 뭐 욕심내지 말고 <laughs> 너무 너무 빠득빠득 이렇게 세상을 보지 말고 그 하나의 하이픈 속에 내 인생이 담겨 있으니까 얼마만큼 내가 가치 있게, 그래도 그래도 가치 있게 의미 있게 살 것인가를 고민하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딱 한마디 더, 하이픈 대신에 말 없음표를 저는 찍으면 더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 줄 하나가 아니라 말 없음표 점 여섯 개. 그러면은 보는 사람들도 그 말 없음표에 그 사람의 인생을 읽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